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학은 에브리대희 한대희입니다. 자, 지난번에 로그의 역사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댓글들도 굉장히 좋게 달아주시고 해서 제가 힘을 내서 두 번째 영상도 찍어야 되겠다. 그래서 열심히 준비해서 또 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수의 역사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바빌로니아인들이 숫자를 사용하던 시기에는 육십진법으로 숫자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수학이 발전하게 되면서 고대 이집트인이 숫자를 사용하게 될 때는요, 십진법을 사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고대 이집트인들이 숫자를 사용할 때만 해도요, 이런 식으로 숫자를 쓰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상형 문자를 통해서 숫자를 나타냈는데, 자, 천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타냈냐면 연못을 봤는데 연못에 떠있는 연꽃들이 천 개 정도 되겠다. 그래서 그림을, 연꽃 그림을 그리게 되면 천이라는 숫자를 의미했고요. 자, 만이라는 숫자는 갈대밭에 갈대들이 한 만 개 정도 되겠다라고 해서 갈대숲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 만을 나타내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고요. 십만이라는 숫자는 나일강의 올챙이 떼들이 십만 마리 정도 있겠다라고 해서 나일강의 올챙이 떼를 그리게 되면 이렇게 십만을 표현한다. 자, 백만은요, 그 당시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큰 숫자였어요. 거의 사람이 범접할 수 없는 숫자다라고 해서 이렇게 신의 그림을 그리게 되면 백만을 표현하는 숫자였습니다. 아니면 놀란 사람의 얼굴을 그려도 백만을 표현하는 숫자였다고 하네요. 자, 시기가 조금 흐른 뒤에요. 중국에서는 과연 이런 숫자들을 어떻게 표현을 했을까? 이런 숫자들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일십, 백천, 만 이렇게 표현을 했죠. 어떻게 이것도 모를 수가 있죠, 여러분? 십의 팔 승, 십이 승, 십육 승, 이십 승, 이십사 승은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억, 조, 경, 해, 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럼 그것보다 더 큰 숫자들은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양, 구, 간, 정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는데요. 어, 정재? 어, 이정재? 어, 잠깐만요. 제가 있을 때 이정재 사진을 띄우면 저랑 너무 비교되니까 잠깐 나갔다 올게요. 자, 이런 숫자들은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불가사의라는 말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자, 중국 수학책에서 가장 크게 표현되고 있는 숫자는 십의 육십팔 승인데요. 십의 육십팔 승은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무량대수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참고사항인데요. 어, 미국에서는 십의 백 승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어, 천구백사십 년에 미국의 수학자 에드워드 카스너가요, 어, 자신의 조카가 십의 백 승에다가 이름을 붙였다라고 하면서 자기 책에다가 이것을 소개를 하는데, 어, 이름하여 구골이라고 합니다. 구골. 딱 떠오르는 이름 뭐 있지 않아요? 그쵸? 구글 있죠. 이것은 제가 드립을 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구글의 창업자 래리 페이지라는 사람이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이 수업을 듣다가 이 십의 백승 구골이라는 단어에 삘이 딱 꽂혀버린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내가 인터넷을 이렇게 만들 때 세상의 무한한 정보를 체계화시키겠다, 이런 뜻에서 회사 이름을 구골이라고 지으려고 했대요. 스펠링을 잘못 알아가지고 구글이라는 말이 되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재미난 사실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어서 지수가 음수인 경우도 중국에서는 표현을 했었는데 어떤 식으로 표현을 했느냐, 할푼리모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할푼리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을 거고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 할이라는 단어 모를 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것들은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요, 폴미섬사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고요. 자, 이것들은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의 마이너스 십칠 승부터 십의 마이너스 이십이 승까지는 이런 식으로 표현했는데요. 제가 마이너스 십칠 승하고 마이너스 십구 승은 비워놨거든요. 여러분들한테 퀴즈를 내려고 비워놨습니다. 십의 마이너스 십칠 승이면 엄청나게 작은 숫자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 저를 잘 보세요. 제가 방금 어떻게 화면을 지나갔죠? 순식간에 지나가지 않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십의 마이너스 십칠 승은요, 굉장히 짧은 시간 의미하는, 실제로 여러분의 생활에서도 지금 아직까지도 사용이 되고 있는 단어입니다. 순식간에가 바로 여기서 유래가 된 말이었다. 그렇다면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은 무엇이냐? 자, 여러분 제가 셋까지 세면 어, 그때 잠깐 핸드폰을 보지 말고 뒤를 돌아다 보세요. 어, 무조건이에요. 약속이에요. 하나, 둘, 셋. 네, 여러분이 뒤를 돌아본 찰나에 제가 없어졌죠? 네, 그 찰나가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아, 이렇게 옛날에도 지수라는 표현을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그에 비슷한 큰 숫자들을 표현하기 위한 나름의 방법들을 사용을 하고 있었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오늘날의 지수 표현은 어떤 식으로 발전이 되어 온 것인가? 천오백사십사 년 독일의 수학자 슈티펠이요, 산술백과라는 책을 내는데요. 이 책에는 지수와 지수 법칙에 대한 내용들이 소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슈티펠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또라이냐면 천오백삼십삼 년 시월 삼일에 세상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죠. 당연히 멸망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슈티펠은 감옥에 끌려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슈티펠이 남긴 산술백과라는 책은요, 수학계에서 굉장히 인정받고 있는 책이에요. 현대 수학의 필수로 하는 내용들을 이 책에 담고 있었기 때문이죠.
자, 시간이 흘러 천오백팔십육 년 네덜란드의 수학자 스테빈이 등장을 합니다. 스테빈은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을요, 이렇게 동그라미 안에다가 숫자를 집어넣는 식으로 표현을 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이걸 보고 비웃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위대한 수학자가 어떻게 이렇게 단순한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비웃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이 비웃을 만한 수학자가 아닌 것이, 이 스테빈이라는 사람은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있는 소수 있잖아요. 영 점 일, 영 점 영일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만든, 어, 장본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지수는 진짜 누가 쓰기 시작한 거냐면 바로 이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오늘날의 이런 지수 체계를 만들고 안정화시킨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여-, 너무 유명해서 여러분들이 모를 리가 없는 사람인데요. 프랑스의 수학자 데카르트입니다. 어, 천육백삼십칠 년에 기하학이라는 책에서 오늘날의 이 지수 표현 방법과 똑같은 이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그 이후로는 이렇게 편리하게 지수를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실생활에서 뭐 지수가 사용되는 예시는 너무나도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몇 가지로 한번 추려보자면, 제 속도는요, 어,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미터 per sec라고 하고요. 엄청 작은 숫자도 지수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수소 원자의 크기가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 센티미터라고 하고요. 복리 같은 지저분한 숫자를 계산을 할 때도 백만 곱하기 일 점 영이의 삼 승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수에 관련된 진짜 재밌는 얘기 딱 두 가지만 마무리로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퀴즈를 내겠습니다. 종이를 사십이 번 접으면 어디에 갈 수 있다. 어, 여러분들 집에 있는 종이 있잖아요. 에이포 용지도 괜찮고 뭐 색종이도 괜찮습니다. 이것을 사십이 번 접게 되면은요, 어딘가에 갈 수 있다라는 얘긴데요. 종이 한 장의 두께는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가 되거든요. 자, 요것을 한 번 접게 된다면 두께가 영 점 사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속 접고 접고 접다 보면 두꺼워지고 두꺼워지고 두꺼워지는데 사십이 번 접게 되면 과연 두께가 얼마나 될까요? 한번 사십이 번을 접어볼까요? 오, 모니터를 뚫고 쭉 올라가게 되는데 그 두께가 얼마나 되냐면 바로 사십사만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달에 도달할 수 있는 정도의 두께가 된다라는 것이죠. 혹시 본인의 여자친구 분이 별을 따다 달라, 달을 따다 달라 이런 얘기를 한다면 어, 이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에이포 용지를 사십이 번 접으시면 달에 쭉 이제 마지막으로 재밌는 얘기 하나 남았는데 이것은 재밌는 것을 넘어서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굉장히 진지하게 들어보도록 하세요. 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어, 이거 재밌다, 유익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보고 열심히 만들라고 어, 좋아요도 눌러주고 구독도 이렇게 눌러줬다라고 칩시다. 한 명이 이렇게 구독을 눌렀죠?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멈춰야 되느냐? 그게 아니죠. 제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여러분들만 누르면 안 되고 여러분들의 지인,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세 명, 딱 세 명만 데리고 오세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여주고 좋아요랑 구독을 누르게 만드는 거예요. 세 명이 좋아요를 누르게 되겠죠? 그럼 이 친구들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세 명한테만 좋아요랑 구독을 누르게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아홉 명이 되겠죠? 그럼 또 이 친구들이 또 세 명한테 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십칠 명이 되겠죠? 이것을 스물한 번만, 딱 스물한 번만 반복을 하잖아요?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백이억 명이 좋아요랑 구독을 누르게 돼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이 제 영상에 좋아요랑 구독을 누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영상이 이렇게 끝나면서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인분들에게 세 명에게 이것을 소개시켜 주시고 좋아요랑 구독을 누르게 시켜주시면 됩니다. 전 세계인이 제 영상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있는 그날까지 저는 열심히 노력해서 더 재밌는 영상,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strong. I got you on my mind, but something's been done wrong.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ies.